네, 안녕하세요. Best TV 백운입니다. 아, 진짜 막 엄청 추워요. 오늘도 한번 나와봤는데, 오늘 일요일인데 어, 배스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어, 저는 우리 배스, 구미 배스 클럽에서 밥은 먹고 다니냐 하면서 이렇게 좀 모임 배스 낚시를 하는데, 거기에 지금 동출을 하였어요. 오늘도 팀전이고, 아, 진짜 물이 다 얼었거든요. 지금 지금 어, 어느 정도냐면은, 와, 이게 보이실라나? 와, 이렇게 얼음이 진짜 얼음이 다 얼었어요. 지금 물이 다 얼었는데 표면이 다 얼었거든요, 물. 아, 낚시할 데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제가 나온 쪽은 어, 우보면, 어, 군위, 군위라고 해야 되나요? 우보면이라고 그쪽이 나와봐 있고요. 아, 물이 얼어가지고 오늘도 낚시가 좀 힘들 것 같네요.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고! 왜 이렇게 얼었어요? 아, 아, 이 바람 불어가지고 이거. 아, 다 얼었어요, 다. 이쪽은 다 얼었고. 와, 이거 낚시 못 하겠는데. 야, 이거 어떻게 낚시해? 야, 이거 아닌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소 안녕? <laughs> 여기 소가 있네. 소가 있네, 소가. 소는 누가 키울 거야, 소는? 어? 소가 음메 음메 하는데요, 소가. 음메, 배스 음메, 배스 음네. 그래, 배스 음네.
여기도 배스 없네.
왜 이러는 걸까요?
야, 뭐 태풍이야, 씨발. 오, 우와, 나이다. 아무리 생각해도 여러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아무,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생각해도 캐스팅 자체도 지금 힘들어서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아, 진짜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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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아, 빠꾸 합시다. 아, 이거, 이거는, 아유, 이거는 북한의 고수가 와도 뭐 이건 안 돼요. 이런 날은, 이런 날은 죽어요, 죽어. 네, 안녕하세요. 어, 어제 이어 또 나왔는데, 어, 바람 또 불어요. 아, 미친 듯이 부네 또 바람이. 미치겠네. 나올 때마다 이러네. 일단 그래도 나온 김에 어제는 꽝 쳤지만 오늘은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잡을 수 있을란가? 분량이나 뽑고 가겠습니다. 뭐 꽝 치더라도 포인트를 한 번씩 보여드리는 그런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나이스! 나이스! 오하! 우와! 나이스! 어, 야. 가만, 가만, 가만. 가만히 있으시게. 아, 잡았습니다. 한 마리. 첫수, 샷! 나이스, 첫수 했네요. 아, 다행입니다. 어제는 꽝 쳤는데 오늘은 첫수 했습니다. 나이스. 순간 앞에서 물어갖고 어엇은 못했습니다. 왔어! 왔어! 오, 디렉트 나왔다. 오, 왔다. 오, 오, 힘쓴다. 오, 힘쓴다. 어, 어, 우와. 와, 이거 감았다. 와, 이거 감았다, 이거. 오, 와, 큰데. 큰데 감았어.
와, 감았어요, 감았어. 아, 사이즈 괜찮아 보이는데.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 오, 오. 우와. 아, 와, 사이즈 괜찮다. 오! 와, 와, 감아갖고, 씨, 깜짝 놀랐네. 와, 사이즈 괜찮네요. 야, 한 마리 보여드립니다, 또. 아, 아, 괜찮은 사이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와, 나이스! 아, 한 사자? 사자 한 중, 중, 중반 정도 되겠네요. 아, 아, 자, 입은 요만합니다. 괜찮네요, 사이즈. 와, 툭, 툭 거리면서 먹는 입질이 좀 묵직했어요. 이, 처음에는 입질이 아닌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 라인이 팽팽해지는 게 툭툭거리는 입질도 없었어요. 그냥 한 방에 확 물고 제 쪽으로 오는 건 아니었는데 돌멩이에 걸리듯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뭐지 하고 있다가 묵직한 게 왠지 툭툭거리는 느낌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잡아챘는데, 와, 다행입니다. 그래도 드랙이 풀려 있어가지고 입걸림이 안 될 줄 알았는데 걸렸네요. 아, 다행입니다. 어, 힘이 엄청 좋아요. 진짜 힘, 힘 박살나네요. 와, 제압하다가 막 저 수초 가는 거 분명히 봤는데 못 제압, 제압을 못했어요. 제압을 쭉 끌고 들어가는 거 그냥 제압도 못하고 그냥 그대로 당했습니다. 와, 털릴 뻔했어요. 아, 바로 수초에 감아버리려고 그러네요. 저 수초가 아니라 저 나무 기둥 하나가 죽은 게 있거든요. 저기에 바로 감아버리려고 그러네요. 자, 오늘은 두 마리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우, 손이 얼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어우, 철수, 철수, 철수. 철수합시다. 어우. 두 마리 잡고 가네요. 삼자 한 마리, 그리고 사자 한 마리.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추운 날씨에 낚시를 해봤는데요. 네, 다행히 명깡하고 갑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날씨 좋을 때 한번 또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휴, 날이 진짜 너무 춥네요.